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태양이 서산 너머 노을 지으며 매들과 들녘이며 수평선 너머 오늘은 아쉬운 듯 지나가지만 내일의 새로운 빛 기약하누나 모든 것 섭리하신 창조주시여 때맞춰 빛과 어둠 돌아오도록 시간의 질서들을 섭리하심에 놀라워 경탄하며 기리나이다. 조용히 넓은 창공 어두워지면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한 끝이라 우리 힘 기진하여 피곤하기에 포근한 안식만이 그립나이다. 일찍이 영원부터 함께 계시며 성부의 영광 되신 성자 예수여, 믿음과 희망으로 부요해지면 당신의 빛을 받아 행복하리다. 당신은 아침 저녁 아예 없으신 언제나 밝고 밝은 태양이시니 땅덩이 그 빛 받고 기뻐 뛰놀며 하늘도 영원토록 즐기나이다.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께 새로운 찬미 노래 읊어드리며 마침내 우리 모두 맑은 빛으로 영원히 즐기도록 허락하소서. 아멘. 주여, 나에게 보여주신 당신의 지혜는 놀랍나이다. 주여, 당신은 나를 샅샅이 보고 아시나이다. 앉거나 서거나 매양 나를 아옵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꿰뚫으시나이다. 걸을 때도 누울 때도 환히 아시고 내 모든 행위를 익히 보시나이다. 말소리 내 혀끝에 채 오르기 전에 주는 벌써 모든 것을 알고 계시나이다. 앞뒤로 이 몸을 감싸주시며 내 위에 당신 손을 얹어주시나이다. 아심이 너무나 놀랍고도 아득하와 내 힘이 미치지 못하나이다.
당신의 얼을 떠나 어디로 가오리까? 당신 얼굴 피해 갈 곳 어디 오리까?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 주는 계시옵고 지옥으로 내려가도 거기 또한 계시나이다. 새벽에 날개를 이 몸이 친다 하여도 저 바다의 먼 끝에 산다 하여도 거기에도 당신 손은 나를 인도하시고 그 오른손 이 몸을 잡아주시리라. 어둠이나마 나를 덮씌워서 비친 듯 밤이 나를 휘감는다면 할 때에도 어두움 그것마저 당신께는 어둡지 않아 밤 또한 낮과 같이 환히 밝으며 캄캄함도 당신께는 빛과 같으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나에게 보여주신 당신의 지혜는 놀랍나이다. 나 주님은 그 마음을 꿰뚫어 보고 뱃속까지 환히 들여다보니 누구나 그 행실을 따라 그 소행대로 갚아주리라. 당신은 오장육부 만들어주시고 어미의 복중에서 나를 엮어내셨으니 묘하게도 만들어진 이 몸이 옵기 하신 일들 묘하옵기 당신 찬미하오니 당신은 내 영혼도 완전히 아시나이다. 은밀한 속에서 내가 지음 받았을제 깊숙한 땅 속에서 내가 엮어졌을제 당신은 내 됨됨이를 알고 계셨나이다. 내 행위를 당신 눈이 환히 보시고 낱낱이 당신 책에 적으셨으니 평생의 첫 하루가 있기도 전에 내 날수는 미리부터 정해 두셨나이다. 하느님, 당신 생각은 알아듣기 힘드오며 헤아릴 길 없을 만큼 만사오이다. 세어보자 하여도 모래보다 더욱 많고 끝까지 닿는데도 도로 당신이오이다. 주여, 나를 샅샅이 보시고 내 마음을 살펴주소서. 나를 시험하시고 내 은밀한 생각들을 아시옵소서. 나쁜 길을 걸을세라 보아주시고 영원의 길을 따라 나를 인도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 주님은 그 마음을 꿰뚫어 보고 뱃속까지 환히 들여다보니 누구나 그 행실을 따라 그 소행대로 갚아주리라. 만물은 그분을 통하여 창조되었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속하도다. 성도들이 광명의 나라에서 받을 상속에 참여할 자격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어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고 우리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속박에서 풀려났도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형상이시며 만물에 앞서 태어나신 분이시로다. 그분을 통해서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왕권과 주권과 권세와 세력의 여러 천신들이 창조되었도다. 그분을 통해서 그분을 위해서 만물이 창조되었고 그분은 만물보다 앞서 계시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속하는도다. 그리스도는 당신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고 모든 것의 시작이시며 만물의 으뜸이 되시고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최초로 살아나신 분이시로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완전한 본질을 그리스도에게 기꺼이 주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의 피를 통해서 평화를 이룩하시어 하늘과 땅의 만물을 당신과 화해시켜 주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만물은 그분을 통하여 창조되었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속하도다. 우리가 하느님의 계명을 지킬 때에 비로소 우리가 하느님을 알고 있다는 것이 확실해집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서 하느님을 알고 있다고 말하는 자는 거짓말쟁이이고 진리를 저버리는 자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은 진실로 하느님을 완전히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느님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가 하느님 안에서 산다고 말하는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살아야 합니다. 주여, 당신 눈동자처럼 나를 지켜주소서. 당신 날개 그늘 아래 이 몸을 숨겨주소서. 나를 지켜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여, 당신 눈동자처럼 나를 지켜주소서. 주여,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소서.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소서. 당신 백성에게 베푸시는 성부의 자비가 하늘까지 닿아 있으니 기쁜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주여, 세상을 심판하시기보다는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당신 성자를 보내주셨으니 성자의 영광스러운 죽음으로 우리 안에 풍부한 열매를 맺어주소서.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사제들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삼으시고 당신 신비의 관리자로 세우셨으니 사제들에게 성실한 마음과 지식과 사랑을 허락하소서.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천국을 위하여 정결을 지키도록 사람들을 부르셨으니 그들로 하여금 충실한 숨결로 당신 성자를 따를 수 있게 하소서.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태초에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으니 모든 가정을 성실한 사랑으로 지켜주소서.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그리스도의 봉헌으로 사랑의 죄를 없애주셨으니 죽은 모든 이의 죄를 사해 주소서. 주여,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여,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린 이들을 천상 선물로 채워주심과 같이 우리들의 궁핍함을 당신의 풍요로운 재보로 채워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